그다 우리 항상 하던 거 뭐, 주문, 뭐, 있지? 뭐. 주문 있지? 주문 뭐, 있지. 주문 뭐야? 자, 주문? 어, 주문 뭐지? 야, 주문 뭐 주문 주문이 뭐지? <laughs> 야. 어. 힌트 머리. 아, 아. 어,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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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어, 머리 머리. 자. 머리 머리. 머리 머리를 외우시면 아주 머리가 잘 쉽게 틀리거든 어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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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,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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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면 머리. 봐요. 엄마, 마미, 머리 머리 갔잖아. 그러면 나는 내가 때린다 안 했고 내가 맞는다 했어. 너도 마음 야, 내가 맞는다 했지. s t a n d i n g Spike down. C. 어 있다. 있다요. 있다요. 먹는다. 먹는다 누구 있어, 어, 어. 오른쪽, 오른쪽. 야디디 아니 나 진짜 나 너무 어머디. 어 Spike down C. 이번 승리시 마 어디야? 어 <목소리> 나한테 도움되는 거 아니니까 어. <목소리> <laughs> 나 하던 대로 할게 아, 자기 화이팅. 진짜 정신. 잘 와서 왔와시기더라봐 봐줘. 나좀 뭐 어쩔건데? 나 진짜 안봐도 그냥 나 진짜 제대로 할거야 이제 나안 봐준다 했다 그냥. 그냥 나 그냥 제대로 할게 안되겠다 나도 만원 걸렸으니까 진짜 열심히 할게 자 에스 이즈

점프 피킹 하던 하거든. 야 둘이다. 야 셋이다. 야너 좋았다. 밤. 방... 어. 한좋았다내그 새끼. 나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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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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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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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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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

Yeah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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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re. ping, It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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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ne. Uh. Spike planted. Uh. What's that? What's that, what's that, what's that?

어 하기로 하기로. 어. 어. 헐. 포즈 아르입이스 빠. 뭐야? 그냥 가는 분위기인가? 이거 아니냐? 이거? 야. 오퍼면어떻게하려고 이거. 제 이렇게 또딱또딱 걸어가 버려요. 몰라요. 그냥 끊까봐끊까봐 야 이거 왜 잡았어요? Can you, you hear me? You. 엄마! 엄마! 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ㅋ 킬을 안 썼어 롱롱 아! Oh, no. 아! One enemy oh, no. 나이스 롱? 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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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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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Lock, A. Easy. them <laughs> smoke. Return Enemy spotted A. 30 seconds left one enemy remaining nice Good job

레일 들어왔어. t 인찍가줄게좀천아가가 봐. 어, 에이 좀 많은데? 레이 Got h i 아니, 레이드 요좀뭐유요 아, 나 진짜 e <laughs> 김미애 씨, 김미애 씨, 김미애 씨, 김미애 부탁 부탁 드려요 나무 쏠 쏠. 나어형 사랑해. 나이스. 낙찰 있어. 낙찰이 없어. 화이비. h e a l One enemy remaining. Wow. Wow. Okay. Oh, never... yeah,